네, 제가 승기랑 좀 합의를 좀 해볼게요. 아니, 승기야. 좀 이따가 우리,
점프.
좀 이따가 우리 로블록스 그만하자.
그래.
좀 하다가.
나 지금, 나 근데 여러분, 제가 지금 저를 쫓고 있는 좀비 있죠? 걔가 좀 위험해요. 왜냐면 걔, 걔, 걔한테 물리면, 이제, 왜냐면 이제 좀, 뭐, 뭐, 뭐가, 잠깐.
파란색 좀비? 야, 승기가 좀비 배달 중인데!
야, 그래.
자, 승기야, 좀비 배달해, 좀비 배달.
나 승진했어. 좀비 배달원으로.
배달 중이야? 야, 악마 좀비도 있는데, 저기에?
제발 좀 살려줘.
어느 세월에 다 할 거니? 어느 세월에 다 할 거니?
어, 레벨업 한 거 좋은데 귀신들이 너무 많아.
어느 세월에 다 할 거니? 어느 세월에 다 할 거니? 어느 세월에 다 할 거니? 여기다 이거 하나 넣어줘야겠다.
여러분, 좀비들이 너무 많아.
Do 라이 라이 레이더.
어, 오, 누가 드디어 도와준다.
이거 이천 년 후 막 이런 거 넣어줘야겠네요. 어느 세월에 다 할 거니? 어느 세월에
여러분, 저 지금 너무 바빠요.
다 할 거니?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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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.
좀비 배달을
아!
어느 세월에
깨꼬다. 여러분, 죄송합니다.
다 할 거니?
죽었어요.
승기야, 우리 이제 마인크래프트 할래 말래?
아직 너무 그럼 빨라 끝나는 거 아니니?
알았어.
여러분, 저,
음.
저, 여러분, 좀비는 위험하기 때문에 무리를 같이 지어서 가야 돼요.
승기야, 우리 이번엔 같이 다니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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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!
너 지금 하고 있니?
형님! 아, 어, 내가 무슨 안 먹을 건 뭐야?
자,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나 따라와.
오케이, 오케이. 난 칼, 칼, 칼. 난 칼에 잘 맞춤. 어느 세월에 타올 거니. 자, 이게 바로 어느 세월의 노래. 어느 세월에 승기 죽일 거니.
역시 나 레벨 이십팔.
어느 세월에 승기 죽일 거니.
어느 세월에 신기 쓰러질 거니 어느 세월에.
랩.
어, 목 아프다. 음. 꾸이. 신기야, 나 진짜 뒤에 나서 그 파란색 좀 하늘색 좀비 있었잖아. 짱 무서웠어 막.
왜?
그냥. 아, 네. 승기야, 내 필살기 하나 더 써도 돼? 승기야, 나 필살기 두 개인데 하나 써도 돼?
뭔데? 뭔데?
느리게 만들어서 진짜 느릴 것 같은 노래 부르기 기술. 어느 세월에 다 할 거니 어느 세월에 다 할 거니.
여러분, 보스.
좀비 배달 갑니다.
너 혹시 너는 좀비 배달로 숨기느냐? 그래, 좀비들아, 올 거면 와봐라.
좀비가 왔습니다.
이 테마사들이, 좀비 테마사들이 이제 해치워준다.
오케이! 좀비를 끌고 마을로 와야겠어.
그래, 나, 우리, 우린 둘은 지금부터 그런 일을 하자.
오케이, 내 화면 보지도 않죠.
점프. 어, 야, 나 배달원 했어. 제발 좀 도와줘.
아, 배달원 됐다고?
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.
신기하다. 너 뒤에 몇 마리밖에 없는데? 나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.
야, 총 있어, 총.
아, 어, 어, 난 칼이 좋단 말이야! 그래서 나 이제 배달부가 됐네. 아이고, 배달이요, 배달이요.
응.
컨트롤. 신기야, 나 좀비랑 놀고 있다.
그래, 신나겠, 신나겠다.
봐봐라. 컨트롤, 컨트롤, 컨트롤. 자, 여러분, 컨트롤이 이럴 때 필요한 거예요. 뭐야, 이거. 이거 놀다가 좀비 다 죽였잖아. 이거 클리어 할지도? 아, 잠깐만. 아니, 저 사람 클, 점프맵 잘하나 보네. 어느 세월에 사람 다 잡을 거니.
나 지금 만피냐? 모르겠는데. <clears throat> 어느 세월에 샵을 거니. <clears throat> 나 저쪽에 좀 올라가자.
여러분, 잠깐 말이 제가 좀 없었죠?
어, 야, 잠깐만. 어느 세.